안녕하십니까, 마이드림카의 김태호 대표입니다. 자, 오늘 우리 고객님은 신용점수가 618점입니다. 일반 캐피탈로 저희 마이드림카에서 또 우리 고객님 가정용 차량을 요청하셔서 진행 중입니다. 자, 오늘 차량 한번 보실까요? 자, 오늘 차량은 2019년형 모델이고요. 쉐보레에서 나온 이쿼녹스 모델입니다. 이쿼녹스 모델은 생소할 수도 있는데요, 산타페급의 크기의 차량으로 나왔다고 보시면 돼요. 이쿼녹스는 CF가 많이 없었기 때문에 이쿼녹스를 모르시는 분들도 많을 겁니다. 저희 마이드림카에서도 이쿼녹스를 처음 진행해보는 차량입니다. 연식 대비 정말 가성비가 너무 좋은 차량입니다. 19년형에 지금 7만 킬로밖에 안 탔거든요. 우리 고객님이 요청을 해주셔서 이 차량으로 지금 진행을 한 겁니다. 옵션 자체가 HID가 다 들어가 있고, 지금 보시면 트렁크 사이즈가 넉넉합니다. 그리고 아래 보시면 시크릿 함도 되게 크게 들어가 있어서 캠핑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딱 맞지 않을까 싶은데요. 자, 오늘 차량은 산타페 크기만큼 큰 차량, 이쿼녹스 차량을 한번 저희가 진행해봤습니다. 자, 신용 점수가 낮아도 저희 고객님이 어떻게 이쿼녹스 차량을 출고를 했을까요? 자, 궁금하시면 검색창에 마이드림카를 검색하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